안녕하세요. 다담다육 이야기입니다. 즐거운 월요일 아침이네요. 즐거운가요? 아니면 어, 후유증이 있나요? <laughs> 우리 다육마님들 오늘도 활기찬 하루 되시기 바라면서 어, 예쁜 아이들, 또 에어니움 속 심을 수 있는 그런 아이들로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어, 오늘도 예쁜 아이들도 있고요. 신제품 아이들도 있고 한 요런 아이들 오늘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 번입니다. 일 번은요, 꽃담 화분이죠. 요런 아이들은 에어니움 속 심을 수 있는 그런 아이들이죠. 다리, 코끼리 다리도 되어져 있으면서 물구멍 잘 되어져 있고요. 다 앞에 이런 코사지, 그리고 다 주물럭분으로 만들어 놓은 요런 아이들이에요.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거의 음, 십팔 점 팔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아이들이고요. 사이즈는요 십육 센티미터, 대품을 심어도 되는 요런 아이들이에요. 어, 내경 사이즈는 십오 센티미터 나오는 이렇게 멋있는 아이. 그 다음에 하나는 이런 핑크빛 나는 분홍색이죠. 하나는 노란색, 하나는 핑크색. 이렇게 두 개 나란히 놓으셔도 되고, 원하시면 개인 한 개씩 구매하셔도 괜찮은 이런 아이들. 네, 요것도 아, 십팔 점 오에서 조금 여기 프릴이 있어요. 이렇게 약간 프릴이 있어서 거의 사이즈 비슷하고요. 어, 내경 사이즈 외도 어, 십칠 센티미터, 조금 더 넓네요. 내경은 십오 점 삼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이런 아이들. 요 아이들은 개당 육만 원씩. 그래서 노란색은 일 번, 핑크색은 이 번으로 주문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 번이었습니다. 이 번입니다. 이 번은요, 아까 일 번은 어, 일자로 쭉 뻗었다면 이 번은요 이렇게 배가 불러 있어요. 배가 불러 있으면서 입구 사이즈가 조금 더 커졌지요. 이렇게 입구 사이즈 커지면서 우리 꽃담 화분의 어, 트렌드 마크일 수 있는 이렇게 예쁜 아, 꽃으로 되어져 있는 요 아이들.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이십 센티미터 정도 나와요. 이십 센티미터. 그리고요, 전체 사이즈는요, 어, 요, 어, 리본까지 해서 이십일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는 열여덟 사이즈 정도 되는 아주 큼지막한 아이들이죠. 아주 큼지막하면서, 어, 다리는 다리는 코끼리 다리로 되어져 있고요. 물구멍도 아주 시원하게 잘 되어져 있는 이런 식의 아이들이에요. 어, 약간 위에도 이렇게 프릴로 되어져 있는, 아, 모습이 있고요. 이렇게 줄기는 이렇게 꽈서 잎사귀 이렇게 하나씩 포인트로 놓고 색감은 이렇게 예쁘답니다. 어, 사이즈 요것도 한번 더 재드리면요, 이십 센티미터 나오고요. 전체 사이즈 이십 센티미터, 내경 사이즈 열여덟 사이즈 나오죠. 네, 요거는 개당 칠만 원씩. 그래서 빨간색은 이 다시 일 번, 핑크빛은 이 다시 이 번 이렇게 해서 개당 칠만 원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잠깐 오늘은 제가 요 아이들을 선물로 드리려고 해요. 요거 예쁜 이렇게 머리를 이렇게 하고 앞에 굉장히 귀엽죠. 귀여운 아이들. 요거, 어, 수입 화분인데요. 토분이에요. 토분. 유약 처리 전혀 안 되어져 있는 이렇게 생긴 토분이에요. 어, 제가 요거는, 어, 오만 원 이상 되는 우리 다육마님들에게 무료로 보내드릴 거예요. 오늘 선물이에요. 오늘 선물 이렇게 깜찍한 아이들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오만 원 이상 구매하시는 우리 다육마님들에게 이렇게 예쁜 아이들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사이즈가 작은 사이즈가 아니에요. 아, 구 점 삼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어, 내경 사이즈는요, 전체 사이즈는 팔 점 삼 센티미터, 내경 사이즈는 한 칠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요런 아이들. 어, 소진 시에는 제가 다른 걸로 대체해서, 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 번입니다. 삼 번은 일사공방 화분이죠. 아, 이렇게 이쁜 아이들. 정말 공간 활용할 수 있죠. 작으면서 우리 다육마님들 공간은 제한적인데 화분은 너무 크게 쓰면 또 우리 예쁜 아이들을 데리고 올 수 없죠. 그리고 요런 아이들은 선인장을 심어도 좋고 립톱스 아이들 심어도 아주 예쁜 요런 아이들이에요. 네, 사이즈가 어떻게 되냐면요. 요거 같은 경우는 한 칠 점 칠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전체 사이즈는 칠 점 이 센티미터, 내경 사이즈는 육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이런 아이들이에요. 굉장히 깔끔하고 예쁘죠. 물구멍 잘 되어 있고요. 또 우리 다육마니들이 다리가 없다고 하셔서 이렇게 또 예쁜 다리를 이렇게 만들어 주셨어요. 요거는 개당 만 원씩 다섯 개에 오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 번이었습니다.
네, 사 번입니다. 사 번은 들꽃공방 화분이죠. 아유, 너무 귀여워요. 요렇게 귀엽답니다. 물구멍 잘 되어져 있죠. 요거는 화분은 어, 파기예요. 파기로 이렇게 해서 어, 큰, 어, 흙으로 가지고 요거를 이렇게 파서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런 아이들이에요. 굉장히 귀엽죠. 아주 예쁜 아이들. 우리 조그맣게 리톱스 같은 아이들, 선인장 작은 아이들 하나씩 심어 놓은 예쁜 아이들. 색감은 노란색, 빨간색, 초록색으로 되어져 있고요. 요거는 높이는 한 사 점 칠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어, 요 입구 사이즈라든가 요런 아이들은 조금씩 틀리답니다. 파기로 했기 때문에 모양들이 조금씩 틀린데 우리 앞에 있는 캐릭터가 너무 예쁘죠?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칠 점 삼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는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요런 아이들. 아주 귀엽기로 아, 소문난 요런 아이들이죠. 요거는 개당 이만 오천 원씩 세 개 하면 칠만 오천 원이 나와요. 칠만 오천 원. 제가 오늘 요거 세트로 세 개 육만 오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 번입니다. 오 번도 들꽃공방 화분이죠. 어, 아까에 비해서 엄청 많이 커졌죠. 사이즈가 벌써 아까는 사 점 오 센티미터였었는데 이거는 벌써 구 센티미터가 되는 이런 아이들이에요. 아, 세트예요. 세트. 세트. 아주 예쁜 아이들이죠. 요것도 파기공법이에요. 파기로 한 거고요. 어, 이렇게 해서 흙을 이렇게 손으로 하나하나 이렇게 한 다음에 예쁜 아이들. 스티커 아닙니다. 요거 다 머리도 꽃도 다 수제로 그린 그림이고요. 손 좀 보세요. 눈 아주 예쁘게 되어져 있죠. 옷도 이렇게 세트로 되어져 있는 쌍둥이에요. 쌍둥이인데 엄마들이 우리 딸 쌍둥이들은 이렇게 입혀놓죠. 하나는 색깔을 틀리게 하든가 그래서 예쁘게 해놓은 이런 아이들이죠. 요거는 사이즈가 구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전체 사이즈는 십이 센티미터, 내경 사이즈는 요거는 팔 점 팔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어, 요거는 조금 더 큰 것 같아요. 요거는 거의 구 점 팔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요런 아이들이에요. 수제기 때문에 입구 사이즈가 조금씩 틀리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요거는 개당 육만 원씩이에요. 육만 원, 육만 원. 그러면 십이만 원이죠. 십이만 원인데 오늘 제가 만 원씩 할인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만 원에, 그래서 두 개에 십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번이었습니다.
육 번입니다. 육 번은 우리 다육마님들이 좋아하시는 설화공방이죠. 설화공방 깔끔하기로 아주 깔끔한 이런 아이들. 그 다음에 코사지 좀 보세요. 너무 이쁘게 되어져 있는 이런 아이들. 네, 앞에 잔잔한 꽃부터 시작해서 골고루 아주 우리 다육마님들에게 하나씩 하나씩 넣어드렸어요. 똑같은 게 없이 이렇게 다섯 가지의 이런 모습을 가지고 있는 이런 아이들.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요 팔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전체 사이즈 구 센티미터, 내경 사이즈 칠 점 삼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이런 아이들. 요즘은 이렇게 입구 여기 다 위에가 다 똑같이 일렬로 되어져 있는 이런 사이즈죠. 어, 물구멍 잘 되어져 있고요. 다리도 이렇게 예쁘게 도장 하나씩 딱 해놓고 뒤에는 설화공방이라고 되어져 있는 이런 아이들. 도장이 하나씩 다 찍어져 있어요. 이쁜 아이들. 요거는 개당 만 원씩 다섯 개에 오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칠 번입니다. 칠 번은 원화분이죠. 원화분. 예쁜 아이들. <laughs> 보면 볼수록 예쁘고요. 요거는 딱 원통형으로 되어져 있는 요런 아이들. 어, 조금 사이즈가, 어, 있는 그런 아이들이죠. 만 원짜리보다는 조금 더 큰 아이들. 그리고 색감은 이렇게 예쁜 아이들로 준비를 했답니다. 하나는 핑크색, 노란색, 파란색, 주황색으로 되어져 있고요. 다 이렇게 색감들이 흰색 바탕에, 어, 이렇게 예쁜 색감이 되어져 있고요. 요런 거 같은 경우는 유약 처리가 전혀 안 되어져 있는 요런 화분이에요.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팔 점 사 센티미터, 전체 사이즈 구 센티미터, 내경 사이즈 칠 점 이 센티미터 나오는 요런 아이들 두 개. 그 다음에 약간 요렇게 목 라인 있는 요런 아이들. 요것도 팔 점 팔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전체 사이즈 구 센티미터, 내경 사이즈는 칠 센티미터. 지금 높이는 거의 똑같지요. 그 다음에 내경 사이즈만 조금만 차이가 나는데요. 그렇게 많이 차이 나지 않는 요런 아이들. 요거는 개당 만 육천 원씩이에요. 우리 다육마님들 가장 많이 선호하시는 그런 사이즈죠. 물구멍 잘 되어져 있고요. 요거는 개당 만 육천 원씩 네 개 하면 육만 사천 원. 제가 꼬리띠기에서 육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팔 번입니다. 팔 번은 서인경 화분이죠. 이렇게 농한 분이에요. 우리 장마님들 어, 에오니움 속 심어도 괜찮고요. 다리가 이렇게 농다리로 되어져 있는 이런 아이들. 어, 에오니움 속 작은 아이들, 중, 소품보다 조금 더 큰 아이들도 심어도 괜찮은 이런 아이들이 있고요. 요거는 사이즈가 십오 센티미터 정도, 십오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들이고요. 어, 사이즈 내경 전체 사이즈는 십일 센티미터, 내경 사이즈는 구 점 칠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이런 아이들이에요. 어, 다리는 이렇게 농다리로 되어져 있고요. 물구멍 잘 되어져 있으면서 외관은, 어, 유약 처리가 전혀 안 되어져 있는 이런 형식으로 되어져 있죠. 요거는 오늘 개당, 음, 이만 이천 원씩이에요. 오늘 이만 이천 원씩인데요. 제가 그러면 세 개 하면 육만 육천 원이죠. 확 할인해서 오만 원에, 오만 원에 무료 택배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팔 번이었습니다. 구 번입니다. 구 번도 꽃담 화분이죠. 꽃담이, 어, 앞에 코사지가 큰 꽃담이 있고요. 이렇게 잔잔한 꽃으로 되어져 있는 꽃담분이 있어요. 요거는 파란색 군, 건, 건색이라고도 할 수 있고요. 요거는 주황색이죠. 이렇게 예쁜 아이들. 요거는 연한, 어, 핑크빛이 나오는 보라색이에요. 이렇게 되어져 있죠. 다리는 길게 되어져 있고요. 물구멍 잘 되어져 있고 유약 처리 안 되어져 있는 이런 아이들이죠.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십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전체 사이즈는 칠 점 오 센티미터, 내경 사이즈는 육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근데 요 밑에가 조금 더 크고 약간 이렇게 안으로 들어갔다가 요 위에가 프릴로 되어져 있는 이런 형식이에요. 요것도 손으로 주물럭해서 만들어 놓은 이런 아이들이죠. 요거는 개당 만 구천 원씩. 그러면 세 개 하면 오만 칠천 원 나오죠. 제가 요거는 오늘 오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십 번입니다. 십 번은 읍내 화분이죠. 읍내 꽃분이에요. 아, 예쁘기로 정말 소문난 요런 아이들. 다 요것도 주물럭분이고요. 정말 앞에 다 무늬 꽃 모양 다 수-, 작업해서 그려놓은 화분이고요. 입체감 있게 되어져 있죠. 물구멍 잘 되어져 있고 다리는 한 몸으로 되어져 있는 이런 형식의 화분이에요.
아, 정말 다 이뻐요. 읍내에 꽃분이라고 딱 되어져 있고요. 물구멍 잘 되어져 있는 이런 아이, 유약 처리도 안 되어져 있죠. 요것도 사이즈는 한 팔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요거는 전체 사이즈가 팔 점 사 센티미터, 내경 사이즈는 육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와요. 어, 다 입구가 조금씩 조금씩 틀리죠. 그래서 어떤 분들은 요런, 어, 예쁜 아이들을 또 데려가서 또 인테리어 장식도 하시는 우리 다육마님들도 계시답니다. 요거는 개당 삼만 원씩, 그러면 세 개 하면 구만 원이죠. 팔만 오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십 번이었습니다. 십일 번입니다. 십일 번도 읍내 화분이죠. 요렇게 예쁜 아이들, 자태가 쭉쭉 뻗어서 예쁜 모양으로 되어져 있는 요런 아이들. 네, 다리도 길쭉길쭉하고 앞에 다 조각칼로 앞에 먼저 한 다음에 예쁜 색감 입혀 놓았고요. 그 다음에 큐빅 장식 되어져 있는 이런 형식이에요. 네, 물구멍 잘 되어져 있죠. 나비도 하나 있네요. 여기는 나비도 하나 살포시 날아와서, 그리고 이 옴네 화분은요 굉장히 가벼운 화분 중에 하나예요. 아주 가볍죠. 요것도 팔, 구 점 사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전체 사이즈 칠 센티미터, 내경 사이즈 육 센티미터 나오는 요런 아이들 아주 예쁘게 나왔어요. 물구멍도 잘 되어져 있고 다리도 길쭉길쭉하게 되어져 있는 요 아이들, 요거는 개당 이만 오천 원씩, 세 개 하면 칠만 오천 원 나오죠. 칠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하, 음, 화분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예쁜 아이들, 그리고 오늘은 오만 원 이상 구매하시는 분들에게 이렇게 예쁜 아이들을 선물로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라면서 시청해주신 우리 다육마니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